포고에 다이맥스 럭키가 등장했습니다. 탱커로서 굉장히 좋은 친구니까 잡아볼까요? 굉장히 귀여운 얼굴과 상반되는 크기네요. 평타가 빠른 몰드류로 에너지를 모아보겠습니다. 아참, 이번에 새로운 버그가 나왔습니다. 머리 위에 노란색이 뜨는 두 배 공격은 회피가 가능한데 못 피했을 때 깎이는 체력 잘 보세요. 물론 럭키가 공격력이 낮고 몰드류 상성 때문에 데미지는 약하지만 이게 버그는 아니고요. 바로 다음 똑같은 두 배 공격을 피했을 때 깎이는 체력 보세요. 별 차이가 없죠. 회피하면 위력 감소가 있어야 하는데 버그로 피해도 똑같이 아픕니다. 그냥 피하지 말고 평타를 더 치는 게 이득입니다. 다이맥스는 럭키한테 강한 괴력몬을 써줄게요. 엄청 큰 펀치! 확실히 격투 타입이 강하네요. 이렇게 반복하면 쉽게 클리어됩니다. 이제 잡아볼 건데 혹시 색이 다른 친구일까요? 아니네요. 아이 잠깐만. <laughs> 이거 one size 뭐죠? 개미 똥구멍만한데? 이걸 어떻게 맞춰? 심지어 럭키가 보이는 것보다 가까워서 멀리 던져집니다. 이건 또 신박한 버그네요. 여러분은 Excellent 맞추실 수 있나요?